안녕하세요. 잘 때 입을 벌리고 자서 입을 아예 테이프로 밀봉해서 자는데 계속 써도 될까요?
원래 사람이 비강호흡이 정상입니다. 근데 비강호흡을 못하기 때문에 차선책으로 구강호흡을 하게 되는 거고요. 근데 구강호흡을 하게 되는 원인이 있겠죠. 일단 비강호흡을 하려면은 코, 목젖, 혀, 기도, 폐기능, 뇌기능이 해부학적으로 뚫리고 생리학적으로 기능이 완성이 돼야 비강호흡이 되거든요. 근데 그 원인을 파악하지 않고 무조건 입을 막고 잔다면 어, 잘못하면 이제 코로 쉬는 비강호흡도 안 되고 구강호흡도 안 되게 되겠죠. 그러면 이제 수면 중에 어, 사건이 발생되거나 사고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어, 수면다원 검사를 통해서 왜 비강호흡을 못하는지 원인을 찾고 그 비강호흡의 원인을 해결하면서 입 테이프를 하셔야지, 그냥 어, 입 테이프를 하셔서 어, 코로 쉰다고 생각하지만 사고 유발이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권장드리지 않는 방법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